안녕하세요. 지게차 정보를 드리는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소형 굴삭기 1등 업체인 오렌지 렌탈을 소개합니다.
저희는 주식회사 오렌지 렌탈이라는 회사고요.
예,
아마 수도권에서도 가장 크지만 전국에서 이 정도 규모의 렌탈 장비를 보유하고 있는 데는 많지가 않을 겁니다.
예, 전국 대리점 하고 계신다는 말 저 들었거든요.
얀마 굴삭기를 수입하고 있는 YK 건기라는 회사의 화성 대리점을 맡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말은 신차도 판매를 한다는 거죠.
아, 신차도.
네,
오케이. 그러면 중고도 팔고, 신차도 팔고, 렌탈도 하고.
그렇죠. 저희는 체계적으로 요금 정찰제가 돼 있어서 하루도 가능하고 기종별로 정해져 있어서 아주 편하게 상담하시고 렌탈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새 차를 렌탈 해주는 혹시 이유가 있으신지?
시장에서 연식이 오래되고 낡은 기계들을 좀 많이 꺼려 하시죠.
아, 예. 아예 YK 대리점 하면서 차를 새 것을 사가지고 소비자들한테 맞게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여기에 있는 차는 거의 다 영업용 남바가 돼야 되겠네요.
이제 영리회사다 보니까 이윤을 추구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영업용 낱말을 달고 가게 돼 있고 대포차 이런 거 없습니다.
예, 예. 예.
남바가 없는 거는 여러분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 게 주변에 현장에 있는 경쟁업체들이 있잖아요. 같이 들어가는 경쟁업체에서 저 차가 왜 남바가 없지?
예. 네네. 예.
하고 신고를 하게 되면 무면허 운전이랑 똑같은 거죠.
네네.
과태료도 나올 거고 법신고도 나올 거고 일단 법적인 형사처벌까지 받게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거기 때문에 대포차는 절대 이용하시면 안 됩니다.
예.
무조건 등록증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쪽의 차들은 좀 설명해 주실래요? 코벨코 애들은 혹시 어떤 차고 이쪽 YK 얀마 예, 차는 어떤 차인지를 좀 설명을 잘 좀 예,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이쪽에 있는 장비들은 100% 다 렌탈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예. 렌탈.
이 렌탈차들은 다 번호가 다 붙어 있습니다.
예, 예, 예.
하지만 저쪽 시멘트 쪽에 있는 장비들은 저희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중고 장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영업용 번호판이 달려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저 친구들은 일단 번호판이 다 떼져 있습니다. 왜냐?
예.
상품용이기 때문에. 이 판매용 장비를 저희가 흙밭에 놓을 수는 없잖아요. 공간으로도 분리가 돼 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번호판이 붙어 있는 녀석들은 전부 다 렌탈 장비고, 번호판이 안 붙어 있는 이 녀석들은 판매용 장비이기 때문에 판매용 번호판은 저희가 사무실에서 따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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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MZ 세대들이 이 장비를 배우면 정말 앞으로 비전이 있는지.
미니 굴삭기라는 시장 자체가 한국에서 너무 많이 커졌어요.
예.
그만큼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경쟁하는 업체들도 많아졌죠.
예. 많고.
그래서 쉽게 청년 세대들이 이 일을 하고 싶어요 라고 해도 접근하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하지만 가장 좋은 팁을 드리자면 일단은 첫째는 인맥입니다.
하지만, 예.
내가 이 장비를 산다고 해서, 내가 면허증을 땄다고 해서 현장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이 건설업계 자체는 이미 다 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인맥관계로 형성이 되어 있는 게 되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아시다시피 원청이 있고 하청이 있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처음 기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중기회사에 입사를 하셔서 장비를 배우고 현장의 일머리를 먼저 배우셔야 됩니다.
예. 아.
면허증만 딴다고 내가 내 장비를 샀다고 일을 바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그렇죠.
왜냐하면 그 일을 누군가를 주고 그 일을 받아서 해야 되는데 주는 사람이 누군지를 모르면 이거는 일이 안 되니까 처음에는 그런 인맥 형성과 그 다음에 내 기술, 노하우를 배우고 형성하기 위해서 일단은 중기회사에 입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주변 인맥 중에서 장비를 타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들 밑에서 일단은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1, 2년 동안은 나 죽었다 하고 배워야 됩니다.
예. 예, 없으면 안 되니까. 예. 예. 네네. 예. 네. 어렵겠지만. 예. 2년.
그 정도는 배워야죠.
예.
왜냐하면 이게 일머리라는 게 현장 현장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 현장들을 경험해 보기 위해서는 일단은 회사에 입사를 하셔서 장비를 정식으로 배우는 게 좋죠.
틀리니까. 예. 중간급으로 해가지고 한 달에 혹시 일당이 얼마인지, 아니면 처음에 장비를 이렇게 중고를 사면은 얼마인지를 좀, 예, 좀 디테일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신차 가격을 제가 여기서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중고는 보통 영업용으로 쓰시려면 그래도 5년 이내에 장비를 사셔야 되기 때문에 최소 2천만 원 이상의 자본은 가지고 계셔야 중고 장비를 구매를 하셔서 그 장비로 영업을 이제 다니실 수가 있죠.
예. 예.
현장에서 안 쫓겨나기 위해서는 그래서 좀 성능이 좋고 깨끗하고 괜찮은 연식의 녀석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2천만 원 정도는 필요합니다.
예. 좋아야지. 예. 네네.
한 달에 일반 직장인들 중소기업 다니는 것보다는 당연히 많이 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하지만 열심히 하셔야 돼요.
열심히 하죠.
그리고 현장이 너무 빡세기 때문에 인내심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끈기를 가져야 됩니다.
예. 예, 끈기, 예, 열정, 예.
그렇죠. 그거 없이는 이 업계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수 없어요.
내가 사로잡을 수 있는 영업력도 필요한 거고 요것도 잘 하셔야 되고.
예. 그렇죠. 이게 공사 뭔가요?
네.
이해를 했을 때 하루 일당이 혹시 얼마나 가는지.
트라이를 한 5, 60만 원 받는 걸로 알고 계십니다.
하루에 5, 60만 원.
네. 정확한 건 아닙니다.
예. 예, 정확한 아니고요. 예.
요즘은 현장에서 젊은 분들을 많이 선호를 하세요. 어르신들은 이제 점점 은퇴를 하시는 추세고 젊은 친구들이 많이 유입이 됐습니다.
아. 지금까지 귀한 시간에 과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저희야말로 감사합니다.
예.
오렌지렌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